네?
오늘 숙제했어?
네.
그럼 너는 맨날 숙제를 안 해온 거야, 아니야?
아니.
왜 아니야?
네? 네.
오늘 숙제를 했으니까. 그죠? 그러니까 내가 맨날 숙제를 안 해온다고 쿠사리를 준 것의 반례가 오늘 숙제 해온 거니까 맨날 숙제를 안 해온다는 그 주장은 거짓인 거죠. 그죠? 너 왜 이렇게 지각을 많이 해? 너 왜 맨날 맨날 지각하는 거야?
저는 지각 안 했어요.
오늘 지각 안 했죠? 이게 반례인 거야, 이게 반례. 이게 대드는 게 아니라 반례라고 하는 거죠, 반례라고. 어. 좋은 거예요, 좋은 거. 어. 그래서 우리가 P의 진리집합이 Q의 진리집합이 포함되면 참이라고 하고, 참이라고 하고, 해요. 반례가 존재한다는 걸 이렇게 씁니다. P이고 Q인 I에 원소가 적어도 하나 있다. 이렇게. 비지 않았다. 공집합이 아니다. 원소가 있다. 이렇게 되면은 P면 Q이다가 거짓이 되는 거예요. 반례가 존재하면 거짓이 되는 거예요. 반례가 존재하는 걸 식으로 이렇게 쓴다고. 이거 되죠? 그러면 참일 때 이거 지울게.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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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는 이제 이제는 요러 요럴 때 일반적으로 요럴 때 요럴 때 이럴 때 P면 Q이다가 뭐야? 참이죠? 나 이거 지워도 되나요? P이면 Q이다가 참일 때 P의 진리집합이 Q의 진리집합이 이렇게 포함되거든요. 그죠? 이때 조건 P를 우리가 P는 음, 아이고 두 가지 케이스가 있네. 이렇게 되고 P가 Q가 아닌 케이스, 이런 케이스. 여기다 그림을 하나 더 그려볼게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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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P가 Q의 부분집합일 때, P가 Q의 부분집합일 때 이렇게 생긴 부분집합은 무슨 부분집합이라고 해요? 도현아, 이렇게 생긴 부분집합은 무슨 부분집합이라고 해요? 그, 그, 그럴 수도 있죠. 그, 진, 진, 진 부분집합이라고 해요. 다 너무 용어가 생소한가요? 진 부분집합 들어봤어요? 처음 들어보죠? 그, 괜찮아요? 진 부분집합. 그러니까 부분집합은 되게 많잖아.
이렇게, 이렇게, 괜찮겠죠? 일 이렇게 있으면 부분집합이 네 개 있거든? 공집합이 있고, 일이 있고, 이가 있고, 일, 이가 있잖아, 이렇게. 그죠? 자기 자신도 자기 자신의 부분집합이거든. 그러니까 얘를 제외한 얘네 세 명은 진 부분집합이라고 해요. 나랑 똑같이 생긴 놈 걔 빼고 나머지 부분집합이 진 부분집합. 그죠? 따라서 P가 Q의 부분집합이면 참인데 P가 Q, Q의 부분집합인 게 두 개가 있어. 이거랑 아까 아까 여기다 여기 보이죠? 보여요? P랑 Q랑 같을 때 그렇게 두 개가 있는 거야. 그 중에 이 상황을 진 부분집합이라 그래. 진 부분집합이면 P는 Q이기 위한 어, 여기가 충분 조건이라고 합니다. 충분 조건. Sufficient condition이라고. 그런데 진 부분 집합일 때는 특히 필요 조건이 아닌 충분 조건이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라고 해요. 필요 조건. 그런데 Q가 여기에 포함되진 않으니까 어, 충분 조건인데 야야야! 야야야! 필요 조건이 아닌 충분 조건, 또 충분 조건이 아닌 필요 조건이라고 합니다. 야, 너 그러면 안 돼. 사냥꾼이 사냥을 나갔어요. 사냥을 나가서 토끼를 발견했습니다. 쥐가 아니에요. 토끼입니다. <laughs> 물개가 아닙니다. 토끼예요. <laughs> 토끼입니다. 그래서 사냥꾼이 화살표를 쏴요. 화살표 쏘거든. 푹 박히죠? 알아요? 그럼 어떻게 돼요? 여기서 시뻘건 피가 철철철 나는 피입니다, 여러분. 오줌 싼 거 아니에요. 피, 시뻘건 피가 철철. 그 피가 그 피가 이게 필요 조건이 되는 거예요. 필요 조건.
짜증나요? <laughs> 피가 나서 필요 조건이 되는 것 같아. 오케이. 피카소 선생님한테 배운 그림입니다, 여러분. 가르쳐주지 않았지만 배웠다고요, 이것도. 화살표 받은 애가 필요 조건, 화살표 쏜 애가 충분 조건으로 이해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이게 P가 Q에 포함되는 경우 중에 하나가 서로 이렇게 동치일 때, 이때 P와 Q는 Q이기 위한, 또 Q도 P이기 위한, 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라는 거죠. 둘이 같을 때. 아, 그래서 필요 조건, 충분 조건의 관계는 진리집합의 포함 관계로 따져줘야 됩니다. 필요 충분 조건은 좀 쉬운데, 여러분 막 이렇게 이거를 만족하기 위한 필요 조건을 구하세요 이렇게 하면 어렵죠. 다음 몇 번? 민주 왜 그, 어, 그래.
오백칠 번.
<laughs> 오백칠 번 나와야 돼. 오백칠 번. 오백칠 번 푼 사람? 영일 오백칠 번 풀었냐?
음, 숙제 못해.
너 이렇게 맨날 숙제 안 해오냐? 반례가 없어. 참여해야 되는 거예요. 그죠? 왜? 아까 네가 풀어줬던 건 다른 방식으로 풀어볼게. 야, 소연아, 너 무슨 일 있냐?
조용히.
사각 <coughs> 이게 몇 번이야? 오백칠 번이냐? 음. 야, 너 갑자기 늙었어. 걱정되네 진짜. 나보다 오래 살아야지. 저. 자, 뭐야? 어, B, B F 플러스 D E의 합벡터의 제곱을 구하는 거죠. 맞습니까?
여기는 일 대 이로 내분한 점입니까? 맞아요? 여기는 일 대 삼이고 여기가 다시 일 대 삼이니까 일 대 이 대 일로 내분한 거죠, 이렇게. 맞아요? 지각한 사람이 제일 못생겼어요. 어머 어머. 야, 야, 조심해 거기. 삼각형, 이건 정삼각형이고 한 변의 길이는 삼이죠. 그러죠? 만렙 찍고 왔냐?
네? 아니. 아니.
배그는 만렙이 몇 렙이야?
배그요?
어. 배그 만렙이 몇 렙이냐?
없네요.
니가 어떻게 알아? 잘 몰라야지. 지금 때가 어느 때인데 그거 만렙 이 렙이 어느제 저렇게 나와야지. 배그가 뭐예요? 이렇게 나. 너 왜 웃어? 아 진짜. 항아리는 몇 층까지 가냐? 항아리 몇 층까지야? 뭐 몇 층까지 있어? 구백구십구 층까지 있냐? 몇 층까지 있어? 안 해봤어? 이렇게 나와야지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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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? 이거? 미쳐가지고 그거 항아리 팔백 몇 층까지 가는 애들 있어. 때가 어느 때인데 지금. 야, 갑시다. 이거 어떻게 해? 이게 점이 많은 거야. 하나, 둘, 셋, 네 개인 거야, 이렇게. 그죠? 벡터는 점이 두 개인데. 그죠? 음, 어떡하지? 이게 최선인가? 여기 비율도 다르네. 삼 대 일이라. 최선인가? 응? 됐다. 어때? 됐네. 됐다. 됐어. 생각해보니까 B랑 E를 연결해봤어요. 그리고 이씨 따위는 잊어버려. 잊어버려.
그죠? 그럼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X가 이렇게 있죠. 삼각형에는 X가 다 꼭지점 연결돼 있죠? 그럼 지렛대의 원리를 쓸 수가 있죠. 여기는 몇 대 몇이에요? 일 대 이죠? 여기는 일 대 이죠? 그죠? 그럼 어차피 그 세 개 세 개니까 여기에 두 개 주면은 이 에이 주면은 얘 때문에 여기에 A 들어가죠. 맞아요? 맞습니까? 근데 여기는 이 대 일이니까 여기다 A 주면은 여기는 반 들어가야 되죠. 이분의 일 A. 그죠? 그러니까 다시 이씩 쭉 곱해가지고 이씩 쭉 곱해서 여기다 A를 주고 여기가 몇 A야? 이 에이 주고 여기가 사 에이 주면은 일단은 지렛대가 되죠. 동의합니까? 어... 근데 얘랑 얘를 지금 더해야 되잖아. 이거랑 이거랑 비율은 알겠... 음, 더한다. 그냥, 그냥 내분 좀 써서 해야 되겠다. 여기 시점을 좀 이 A, B, E 삼각형에서 시점 필요한 게 아니라 지금 그냥 벡터를 이렇게 더해버려야 되니까 시점을 뭘로 잡을까요? 음. A로? A로 한번 잡아볼게요. 그러면은 비에프 벡터는 어, 에이에프 벡터 플러스 마이너스 에이비 벡터 이렇게 잡아주면 되죠. 그 다음에 디이 벡터는 에이이 벡터 마이너스 에이디 벡터 이렇게 잡아주면 되죠. 맞습니까? 이때 우리가 잠깐 에이비 벡터를 A로 놓고 어, 에이이 벡터를 B 벡터라고 놓으면 에, A, 에이에프 벡터는 삼분의 일 B죠? 에이이의 삼분의 일이니까 삼분의 일 B 마이너스 에이비는 small a니까 A 이렇게. 그 다음에 에이이 벡터는 B로 놨으니까 에이디 벡터는 삼분의 이 A가 되겠죠. 그럼 비에프 벡터랑 디이 벡터를 더하면 얘랑 얘네를 더한 거니까 어, 더하면은 삼분의 사 비 마이너스 삼분의 오 에이가 되겠죠. 돼요? 이것의 절대값의 제곱이니까 구분의 십육 절대값 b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얘 곱하기 얘니까 구분의 사십 A 내적 B 플러스 제곱이 되겠죠. 동의합니까? 그런데 A, B 벡터가 A인데 요건 길이가 삼이었죠? 그러니까 절대값 A는 삼이 되겠죠. 그 다음에 A, E 벡터는 여기서 여기까지가 삼이었는데 그거의 사분의 삼이죠. 그죠? A, B 벡터랑 A, E 벡터를 내적하면 절대값 A 곱하기 절대값 B 곱하기 이건 정삼각형이었으니까 얘가 육십 도가 되겠죠. 그래서 A 벡터와 B 벡터를 내적하면은 어, 얘 곱하기 얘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팔분의 이십칠이 되겠죠. 그 대입해서 정리하는 건 마무리해보세요. 뭐 방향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쨌든 각각의 벡터를 분해해서 분해해서 내분점 벡터로 바꾼 다음에 정리를 해줘야 되겠죠. 다음
오백오 번.
오백오 번. 이게 오백칠이었는데 그죠?